노틀담 수녀회 백칠십오 주년 기념의 해를 기리는 환경 엑스포. 노틀담 수녀회 창립 백칠십오 주년을 기념하여 인도네시아 노틀담 수녀회에서는 환경 엑스포라는 중요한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삼일부터 이십사일까지 페칼롱간의 산타 분다 마리아 분원에서 개최된 이 행사는 환경 보존에 대한 헌신과 노틀담 수녀회의 오랜 여정에 대한 감사의 표시였습니다. 환경 엑스포는 지방정부, 민간 부문, 비정부 기구, 교회, 가톨릭 학교, 그리고 일반 대중을 포함한 다양한 이해관계자들이 함께 참여하는 협력 행사였습니다. 이 행사의 주요 목표는 환경 보존의 중요성에 대한 대중의 인식을 제고하고 환경 위기에 대처할 혁신적인 해결책을 제시하며 우리 모두의 보금자리인 지구에 대한 공동의 책임감을 함양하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이 박람회는 친환경 기술 전시, 폐기물 관리 및 재활용 워크숍, 세미나, 기후변화, 수질 오염, 생물 다양성 보존 등 현재 환경 문제에 대한 패널 토론 등 다양한 교육 및 체험 활동을 선보였습니다. 이 행사의 절정 중 하나는 학생들의 적극적인 참여였습니다. 학생들은 과일 껍질로 친환경 효소를 만들고 유기 폐기물을 비료로 가공하고 플라스틱 폐기물을 경제적으로 가치 있는 제품으로 활용하고 플라스틱 병과 비닐봉지를 포도 재배용 화분인 폴리백으로 재탄생시켜 시장 가치를 지닌 제품으로 만드는 등 다양한 환경 프로젝트를 선보였습니다. 이 박람회는 우리의 공동의 보금자리인 지구를 사랑하고 보살피는 교육적 플랫폼이자 정신적, 도덕적 운동이었습니다. 환경보존은 창조의 가치를 존중하고 보편적 형제애를 강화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번 환경 박람회를 통해 이해관계자들이 시너지 효과를 발휘하여 더욱 푸르고 지속 가능한 미래를 만들어 나가기를 기대합니다. 또한 이 박람회는 인도네시아 노틀담 수녀회의 사회 생태적 사명의 일환으로 정기적인 행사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기대됩니다.